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 책 한 권을 소개시켜드리는 예, 통찰의 서재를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책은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는가라는 책인데요. 어, 어떤 것들이 뜨고 어떤 것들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굉장히 많은 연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연구들을 예, 최근에 나온 책 중에 예, 그 연구를 받아서 과학적으로 이야기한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그 이전에도 어, 어떤 것들이 뜨고 사라지는 입소문 마케팅에 대한 굉장히 많은 서적들이 있었습니다. 그 서적들을 잠깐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예, 첫 번째는 이제 Permission 마케팅이라는 거고요. 예, 세스 고딘이 만들어 썼었고, 예, 이천 년대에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무슨 얘기였냐면은, 예, 어떤 아이디어가, 뭐 광고가 소비자한테 퍼지려면은 소비자한테 허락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허락을 받은 광고만이 인식 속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스 고딘이 이 년 후에 다시 책, 책을 발간을 하는데, 이건 우리나라에서 이 년 후고요. 예, 어쨌든 간에 후에 발간을 했는데 그 발간한 책이 아이디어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아이디어가 어떻게 퍼져나간다. 예, 그런 개념들을 예, 감기, 감기처럼, 감기 바이러스처럼 아이디어라는 게 이렇게 확장이 된다라는 개념이었고, 또 마, 마지막으로 말콤 글래드웰이 만든 예, Tipping Point입니다. 어, 말콤 글래드웰은 이런, 이런 거를 고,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Tipping Point 말고도 예, 아웃라이어에서 일만 시간의 법칙 같은 것들을 예, 썼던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아이디어에 관한 이야기를, 아이디어가 어떻게 전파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요약을 해보자면, 예, 예, 하이브라는 곳이 있는데 그 아이디어를 주변으로 전파하는 집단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하이브 집단을 어떻게 섭외하는가가 굉장히 마케팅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sneezer라는 게 이제 재채기를 하는 사람을 sneezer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sneezer들을 우리들은 발견해야 된다. 그래서 이게 지금의 인플루언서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개념들이 이때 생겨났던 거거든요. 그래서 어, 아이디어 바이러스라는 것은 어, 전염될 만한 예, 그런 아이디어가 있어야 된다라는 식으로 예, 얘기가 됐던 책입니다. 예, 그 다음에 Tipping Point라는 책이 있는데요. Tipping Point라는 것은 임계점이죠. 그래서 어느 순간을 넘어서면 확산이 예, 팍 폭발하듯이 된다라는 거고요. 여기에 이제 세 가지의 법칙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열정적이고 영향력 있는 소수에 의해서 전파가 된다. 그 다음에 메시지가 흡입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주변 상황하고 잘 맞아 떨어져야 된다. 이러한 아이디어가 빅 트렌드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해서 Tipping Point가 한때 또 인기가 있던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는가라는 책을 가지고 이제 들어온 게, 어, 얼마 전에도 이제 트렌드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 트렌드 코리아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 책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예, 이번에 말씀드리는 것들은 이제 트렌드를 뭐 이렇게 우리가 쫓아가는 게 아니라 만들어야 된다라는 식으로 해서 변화를 만들어서 우리가, 어, 우리가 원하는 메시지를 사회에 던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예, 매력적인 이야기였죠. 그래서, 어, 티핑 포인트에서 이야기했던 고정관념을 깨고 이 사람들이 다시, 예, 공, 공부하고 연구했던 것들을, 예, 체계화시켜서 다시 얘기했던 게 변화는 어떻게 일어나는가라는 책입니다. 예, 그럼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화를 가로막는 미-, 세 가지 미신 중에 인플루언서라는 게 있죠. 지금 아까 전에, 예, 영향력 있는 소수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가장 많이 들어 예를 드는 게 이제, 어, 인플루언서의 성공 신화는 트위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에 창립을 해서 이천구 년 사월 십칠일에 이제 오프라 윈프리 토크쇼에서 이제 생방송으로 트윗을 딱 올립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사월 말에 가입자가 이천팔백 명이 되었더라라는, 예, 신화가 있죠. 그게 이제 인플루언서의 중요성에 관한 이야기로 오프라 윈프리의 트위터가 많이 이야기가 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좀 이 책에서는 진실은 이미 이천구 년 일월부터 폭발적으로 증가가 됐었고, 그게 이제 사월, 사월 달이 되면 이미, 이미 이천만 명이 돌파됐었다. 그, 그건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트위터가 이미, 어, 폭발을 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분위기가 되니까 오프라 윈프리가, 오, 오프라 윈프리가 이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 결론적으로는 원인이 아니라, 예, 결과다. 오프라 윈프리는 결과일 뿐이지 원인이 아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그래서 인플루언서라는 단어보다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 소셜 네트워크에 어떤 장소가 있다. 그래서 변화를 가져오는 거는 인플루언서를 섭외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 소셜 네트워크에 어떤 장소에서 변화가 일어난다. 그거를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인플루언서에 기대하지 말아라 라는 소결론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예, 바이럴 마케팅이라는 것이 미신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예, 흑사병과 신종플루, 그러니까 지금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천팔 년 코로나, 신종플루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코로나도 지금 예, 많이 끝나가고 있지만은 코로나에도 대입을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흑사병이라는 것은 예, 흑사병이 이렇게 창궐을 했다고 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사십칠 년에서 오십일 년까지 거의 사 년, 오 년간의 예, 굉장히, 어, 오랫동안 이게 갔었는데 신, 퍼지는데 이만큼이 걸린 거죠. 사 년에서 오 년이 걸렸습니다. 근데 신종플루가 왔을 때는 이천팔 년에 금방 됐었고, 코로나도 되게 빨리 됐던 것을 우리가 경험을 했었죠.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 예, 이 원인이 뭐냐 그랬을 때 여기는 강한 유대감이 있었던 거고, 지금은 약한 유대감으로 어디든지 해외를 다닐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강한 유대와 약한 유대를 이야기하는데요. 예, 약한 유대라는 건 뭐냐면은, 예, 영향력의 범위가 굉장히, 예, 약해가지고 메시지가 전달할 수 있다. 메시지 전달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 저기 용이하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행동을 바꾸지는 못한다. 그, 그 대신에 강한 유대는, 예, 중복해서 들려야지, 아, 이게 사회에 만연하구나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약한 유대는 이렇게, 예, 어떤 인플루언서 위주로 이렇게 뻗어나가지만 강한 유대는, 예, 얼기설기 얽혀, 얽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영향을 받는 게 여기저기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만 만나게 되고, 또 부자들은 부자만 만나게 되는 게 이제 전반적인 강한 유대에 대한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육 단계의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은 행운의 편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행운의 편지를 계속, 예, 일곱 명한테 보내봐라 라고 하니까, 예, 영국에서 최초로 시작된 이 편지가 우리나라까지 와가지고, 예, 행운의 편지가, 예, 유행을 했던 것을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게 아니더라도 이 행운의 편지와 비슷한 것들은 인스타그램에 굉장히 많이 있고요. 한때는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가 없었을 때는 문자로도, 예, 계속 이어져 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정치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많이 소문 내주세요 하면서 퍼뜨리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죠. 예. 그래서 결론은, 예, 변화를 막는 것이 이제 바이럴 마케팅이 아니라, 행동은 바이러스처럼 전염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채널에 중복된 메시지로 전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거는 쭉쭉쭉쭉 퍼져나갈 수 있지만은 우리의 행동을 바꾸는 것은 중복성 있는 메시지로 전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 군데에서만 들리는 일방적인 메시지가 아니라 내가 어느, 어, 그룹에 속했던지 여기 A 그룹에서도 메시지가 보이고 B 그룹에서도 메시지가 보이고 C 그룹에서도 메시지가 보일 때 우리는 아, 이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맞구나라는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는, 예, 그런 방, 방법이 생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은 고착성이라는 단어인데요.
요 고착성에 관한 이야기는 예, 스틱이라는 책에서 엄청나게 예, 강하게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메시지를 만드는가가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사람들이 딱 들었을 때 딱 달라붙는 메시지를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제품의 핵심이 특징이 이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한다라는 것이고, 예, 기억에 분명히 남는 가치 있는 이야기를 해줘야 사람들이 열광을 한다라고 했던 거죠. 하지만 하지만 뭐가 무엇이 문제냐면, 예, 전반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드린 건데요. 예, 드보락이라는 자판이 있고 쿼티라는 자판이 있어요. 그런데 쿼티라는 자판은 뭐냐면 여기 Q W E R T Y 해가지고 이게 쿼티라고 읽혀지는 예, 자판입니다. 쿼티라는 자판이 어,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예, 기호를 여기다 넣었더니 예, 삼십이 퍼센트밖에 안 써더라. 그래서 이제 드보락이라는 자판을 놓고 여기에 칠십 퍼센트를 쓰게 만들었는데요. 예, 이게 이거보다 훨씬 좋고요. 예, 타자 속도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미 예, 사회에서는 쿼티가 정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메시지로 다가와도 이 여기서 쿼티에서 드보락으로 이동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예, 전문가 그룹에서는 이런 자판이 필요한지 모르겠으나 일상적으로는 쿼티 자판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좋은 메시지라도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예, 쿼티 자판에 관한 이야기고요. 또 하나는 베타맥스와 브이에이치에스라는 예, 테이프 시장입니다. 그래서 베타맥스가 모든 게 다 좋았지만 예, 브이에이치에스가 좋았던 게 영화가 예, 백이십 분 이상이 영화로 만들어지면서 최대 백 분이었던 이 베타맥스는 영화 한 편을 담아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예, 비디오 테이프였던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뛰어났지만 결국엔 뭐냐면 영화 한 편 제대로 볼 수 없는 예, 예, 비디오 테이프가 되는 바람에 시장에서 이 베타맥스를 받아들이기 어려웠고요. 결국에는 브이에이치에스가 비디오 시장을 다 잡게 되는 예, 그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grapefruit 문제라고 하는데 grapefruit가 예, 자몽입니다. 자몽. 근데 자몽이 몸에 좋잖아요. 그리고 리피도라는 약도 몸에 좋은 약입니다. 그런데 이걸 같이 복용했을 때 이제 독약이 돼서 사람이 죽을 수가 있는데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인지도가 좋고 차, 인지도가 아무리 좋다 하더라고 하고 차별화라는 게 굉장히 좋다 하더라도 이 차별화라는 게 결국 사용 부족을 가져왔을 때 실패를 가져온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들었어요. 좋아, 많이 익-, 익혀졌지만 어, 차별화가 됐어요. 좋은 거지만 결국엔 사용이 부족함으로 인해서 아, 이런 게 있는데 나는 사용하지 않구나라는 경험이 계속 쌓이면 뭐가 됩니까? 실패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가-, 계속 강-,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전기차가 그런 것 같아요. 전기차가 예, 인지도, 전기차 모르시는 분이 없죠. 그리고 내연기관에 보다는 뭐 좋은 것도 많고 장점도 많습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사용하기에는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그 인프라로 인해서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예, 그게 사용이 잘 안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론적으로는 실패로 가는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한번 실패를 겪게 되면 다시 시장을 만드는데 시, 시기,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라는 게 제 예상입니다. 예, 그래서 고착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전염의 인프라가 필요한 거다. 그러니까 전기차가 퍼져나가는데 인프라가 필요하듯이 전염하는 메시지에도 인프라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그럼 이 전염 인프라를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는가라는 주제를 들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